야, 잘 찍고 있어?
아, 잘 찍고 있어. 기다려봐.
나 인스타에 올려야 된단 말이야. 제대로 잘 찍어줘야 돼.
나는 최대한 열심히 찍으려고 했어.
아, 뭘 열심히 찍... 찍지 마세요, 이런 거.
어? 뭐야?
뭐 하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기 왜 오셨어요?
아, 오늘 해로토로 저희 지난 1편에 이어서 또 2탄 촬영하려고 왔는데 해로토로의 일단 나가자.
네.
오늘 그 시흥 갯골 공원에서 시작 한번 해볼게요.
네.
일단 나가자. 여기서 멘트 한번 하고 시작할까요?
네.
그거 좀 진부해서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산책하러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가시네. 안녕하세요. 산책하러 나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어떤 캐릭터인지 아세요?
네? 아니요. 저희 시흥시청 마스코트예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그렇구만.
시민 인터뷰가 생각보다 컨텐츠 만드는 게 쉽지가 않네.
그니까요.
이게 좀 뭐라 해야 될까요?
아니, 해로토로 목소리로 대답해야지. 이거라도 살리려고 한 건데.
아.
초로야.
어?
나 근데 너무 힘들어. 너무 많이 걸었어. 아, 잠깐 앉을 데 없을까?
나 좀 쉬고 갈래? 어? 뭐야?
저기 뭐 하고 계신 것 같지 않아?
어?
그냥 몰래 가서 한번 앉아보자.
그래.
어떻게 오셨죠?
잠시 쉬려고 벤치를 찾고 있었는데 뭔가 재밌는 걸 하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아, 그러시구나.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뭐 하고 계셨어요?
저희는 이제 연극, 연기 스터디를 하고 있었습니다.
연기?
연기?
연기 스터디? 저희도 해봐도 되나요?
같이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안녕이라는 대사를 드릴게요. 안녕. 근데 이제 우리가 이 안녕이라는 게 만나서 할 때 반가운 안녕이 있고 헤어질 때 하는 슬픈 안녕이 있잖아요. 그 둘 중에 하나씩을 골라서 그 상황을 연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너 때문에 그동안 많이 힘들었어. 나 이제 더 이상 지치니까 너랑 그만 만나고 싶어. 안녕.
박수 한번 쳐주세요.
와! 와, 잘하신다!
슬프다.
토로가 기쁨의 안녕을 한번 해보고 해로가 슬픔의 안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무대 위로 한번 올라와 주실게요.
와! 아, 제가 연기를 처음 해봐가지고 굉장히 떨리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
이거 쓸 수 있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네.
좋아요. 그럼 자신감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네, 자신감.
상황이 전달이 다 됐기 때문에 자, 우리 다음은 우리 해로가 슬픔의 안녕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다에 두고 온 물고기들아, 내가 미안해. 나 혼자만 육지에 올라와서 내가 너무 미안해. 안녕. 어때, 내 슬픔?
슬퍼.
어.
슬프다.
슬프다.
너무 슬프다 근데 진짜.
다음은 제 사람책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고 싶은데,
사람책? 사람책이 뭐예요?
사람책은 시흥시 중앙도서관에서 진행하는 사업으로서 한 사람이 책이 되어서 그 사람의 인생과 이야기들을 소통하고 나누는 사람책의 소통 콘텐츠 수업입니다.
그러면 저희한테도 조금 그 수업을 진행해 주실 수 있나요?
아, 그럼요. 물론이죠. 들을 준비 됐어요?
네!
네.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릴 책은 이민주 사람책입니다. 저는 시흥시에서 극단 아트솔루스를 운영을 하고 있고 연극 활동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시흥시에는 제가 처음에 왔었을 때 극단이 많이 있지는 않았어요. 지원 사업이나 이런 지식이 없던 저희에게 많은 것을 알려주셨고, 그 당시에 저랑 다른 분야의 예술 활동을 하시던 대표님을 만나게 돼서 그 대표님께서 이제 많은 것들을 알려주시면서 지원 사업도 할 수 있었고, 이렇게 사람책이라는 것도 만나게 되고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시흥시에서 지금은 잘 버텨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극단 아트솔루스는 시흥 설화 이야기를 모티브로 하는 작품과 고전 희곡을 모티브로 하는 작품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시흥시에서 2017년도부터 활동을 진행하고 있고요. 현재까지 좋은 공연들을 계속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선생님은 공연 어떤 어떤 공연 올려보셨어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시흥시에서 공연을 많이 올렸어요. 그리고 올해 저희가 6월에 또 신작 공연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 초대권 주시나요?
저희가 하는 공연은 시흥시 청년 청소년과에서 지원한 지원 사업이기 때문에 시흥 시민이라면 무료로 관람이 가능하십니다.
그러면은 우리 선생님한테 노래 한 소절을 부탁드려보자.
아, 좋다.
한 소절이요.
한 박자 쉬고, 두
쉬고 두 박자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연기로 하면 안 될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신문을 배달하시는 지체 높으신 선생님, 엎드려 비옵건대 제발 신문을 넣지 말아주세요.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이 은혜는 죽어도 잊지 않겠습니다. 알았니? 다 소용없었어요. 한 건의 배달 사고도 없이 한 달분이 고스란히 모아졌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 있을까요?
저 질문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 사람책은 어떻게 등록할 수 있는 건가요?
사람책 등록을 하시고 싶은 분들은 시흥 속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신청을 하시거나 중앙도서관에 직접 연락을 해주셔도 됩니다. 우리 해로랑 토로 오늘 제 사람책 수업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나 느꼈던 감정 같은 게 있을까요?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시흥시에서 열심히 극단 활동을 하시는 게 너무너무 멋있게 느껴졌어요. 시흥분들이 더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희 시흥 시민분들도 뭔가 이렇게 예술이라는 거를 너무 시간 내서 보는 것이 아닌 그냥 뭔가 옆에 딱 뭐라 해야 될까요? 같이 붙어있는 공기처럼 이렇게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거면 더 좋지 않을까. 네, 오늘 너무 수업이 좋았어요.
네, 이렇게 우리 해로토로의 독후감까지 들어봤는데요. 시흥시 사람책은 저 말고도 다양한 직업군들을 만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 수업 말고도 우리 해로랑 토로 그리고 오늘 같이 오신 친구분들도 다양한 사람책들을 만나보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강력 추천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근데 그러면은 두 분은 어떻게 하다가 사람책을 알게 되신 거예요?
시흥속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사람 도서관 항목 누르고 본인이 관심 있는 분야의 사람 책을 선정해서 시간이랑 장소를 정해서 이렇게 만나서 좋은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진짜 이게 뭔가 기술적인 어떤 거를 배운다기보다는 저희가 책에서 지식을 얻는 것처럼 되게 사람에 대한 지식을 얻을 수 있는 게 굉장히 장점인 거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있고 되게 다양하게 열심히 살아가고 있구나. 뭔가 그런 원동력이 되는 그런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우와, 너무 좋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해로토로의
일단
나가자!
시민들이랑 직접 만나서 얘기하고 하는 컨텐츠를 찍어봤는데 어떤 댓글이 달렸는지 읽어볼까 하는데, 샘골 아궁이님이 공공기관의 특성상 자주 더 만나야 할 것 같다.
네.
음,
두 마리 토끼 귀여웠다.
설마 저희를 토끼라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저희를 토끼로
생골 아공이님?
저희는 명확하게 거북입니다.
시흥시 여성축구단 은하수 FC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맞춘 유니폼에는 시흥시 마스코트 해로토로가 들어가 있어요.
우와,
오, 은하수 FC 분들께 우리가 축구를 배우러 가는 거야.
오, 너무 좋은 생각인 것 같아.
그래, 딱.
소울메이트님, 저희 다시 한번 연락 주시면은 은하수 FC에 저희가 직접 찾아가가지고 축구를 배우고 그 다음에 은하수 FC니까 뭐 안드로메다 FC랑 붙어가지고 이기는 걸로.
민용신용 망나뇽님께서
민영, 신영, 망나뇽.
아, 굉장히 라임이 좋으신, 느낌이 좋으신데요? 네.
그 내용 중에서 이제 가장 뭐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하면 목소리가 너무 귀엽지 않아서 그게 아마 인기 실패의 결정적인 요인이 되지 않았나,
네네네. 네.
아,
그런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네, 사실 목소리가 저희가 어떻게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더라고요. 네, 저도 최대한 귀엽게 하고 싶었는데, 네, 귀여운 것보다는 좀 다른 매력으로 토로는 나서겠습니다.
숙연해진 분위기.
네, 뭐 어쨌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민용, 신용, 망나뇽 분이 저희를 위해서, 저희가 이제 같이 좀 잘 되기 위해서 남겨주신 어떤 관심이 아닐까.
그치. 맞아.
저 그래서 어쨌든 보컬 학원을 다녀가지고 좀 귀엽게 만들겠습니다.